샤크 엠엠에이와 인터뷰에서 최근 샤라 마고메도프와의 grappling 경기에서 샤라를 압도하고도 무승부를 기록한 뒤 왜 샤라가 그렇게 기뻐한 것 같냐는 질문을 받은 아르만 사루키안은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그쪽에서는 나랑 비기기만 해도 자기들한테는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무승부를 원했고 이미 자기들끼리는 이게 무승부면 우리 승리다 라고 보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그렇게 기뻐했던 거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샤라 마고메도프는 그냥 벽에 붙어서 버티기만 했어. 방어전 하면서 육 분이 끝나기만 기다린 거지. 뭔가를 해보려고 시도조차 안 했어. 샤라와의 grappling 경기가 일 라운드 육 분으로 진행된 이유에 대해서는 원래는 더 긴 시간으로 계획돼 있었지만 샤라가 짧게 하자고 제안해 그렇게 결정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르만 사루키안은 이번 주 토요일 알에프에이에서 또 다른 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앞으로 grappling 경기를 얼마나 자주 치를 예정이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일월 이십사일에 유에프씨에서 큰 경기가 있잖아. 그래서 난 항상 몸을 만들어놔야 돼. 그 때문에 grappling 경기도 잡았고 알에프에이에서도 프리스타일 레슬링 매치를 뛰기로 한 거야. 지금 미국 기준으로 일월 십일이고 난 원래 여기 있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하고 뭔가 일정이 잡혀있는 게 확실히 좋아. 늘 훈련하고 있으면 항상 바로 뛰어들 수 있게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잖아. 근데 만약 대회도 없고 체중 감량 같은 것도 안 하고 있으면 갑자기 바로 투입되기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거고 준비도 다 돼 있어. 일단 먼저 알에프에이 경기가 있고 그 다음에 유에프씨에서 연락이 올지 지켜볼 거야. 난 지금 미국에 있고 언제든 뛸 준비가 돼 있어. 이번 페리와 게이츠의 잠정 타이틀전을 앞두고 유에프씨와 백업 파이터로 투입되는 거에 대해 논의한 적이 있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니, 그쪽이랑 얘기한 건 없고 솔직히 돈 때문에 체중을 뺄 생각도 없어. 진짜 힘들거든. 정말로 힘들어. 다만 만약 요청이 오면 할 거야. 근데 아직 그런 요청은 없었어. 그래서 지금은 굳이 체중을 안 빼는 게 나한테는 더 낫지. 난 이미 유월에 한번 체중 감량을 했잖아. 근데 아무 일도 안 생겼어. 그냥 훈련 캠프랑 감량에 에너지만 다 쏟고 끝난 거지. 체중 감량은 항상 스트레스야. 알잖아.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들어갈 거고 아니면 그냥 다음 내 차례, 다음 내 경기를 기다릴 거야. 어쨌든 내 차례가 오면 나는 거기 있을 거고 준비도 돼 있을 거야. 한편 아르만 사루키안이 이번 주 맞붙는 랜스 파머는 레슬링 올아메리칸 사 회 경력에 피에프엘 챔피언을 두 차례 지낸 화려한 이력을 가진 선수인데요. 최근 맞붙었던 샤라나 핸더슨과 비교해 랜스의 grappling 실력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프리스타일 레슬링에서는 상대가 경험이 훨씬 많아. 난 어릴 때 프리스타일 레슬링 대회에 거의 나가본 적이 없거든. 사실상 실전 경험은 없어. 랜스 파머는 레슬링에서 워낙 이름 있는 선수고 엠엠에이로 전향한 뒤라 이제는 레슬링으로 붙는 게 오히려 더 수월해질 거라고 봐. 상대는 룰도 잘 알고 있는데 난 심지어 레슬링 유니폼 입는 것도 좀 낯설어. 그래서 사이즈 좀 더 큰 거 없냐고 말했을 정도야. 꽤 불편하더라고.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레슬링만 놓고 보면 파머는 확실히 샤라 마고메도프보다 위야. 그래도 나한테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내 프리스타일 레슬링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거든. 난 러시아 국가대표팀이랑도 아르메니아 국가대표팀이랑도 많이 훈련했고 프리스타일 레슬링하는 친구들도 많아. 평소에 늘 같이 스파링은 해왔지만 정작 대회는 한 번도 안 나가봤어. 그래서 프리스타일 레슬링 경기를 치르는 게 기대돼. 이런 경험은 항상 재밌거든. 체육관에서도 매일 하는 거니까. 해변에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좋은 경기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한편 최근 패디 핌블렛이 체육관에서 훈련 파트너에게 탭을 치는 영상이 공개된 가운데 해당 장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은 아르만 사루키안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난 그냥 딱 이 말만 하고 싶어. 걘 grappling 실력이 아예 없어. 훈련도 다 빙신 같은 애들이랑 하고 제대로 대회에 나가본 적도 없어. High level 무대에서는 아예 한 번도 grappling이나 주짓수 대회에 출전한 적이 없거든. 예전에 걔가 grappling 경기 나간 거 한 번 봤는데 탭치거나 진 걸 봤어. 그러니까 grappling이랑 레슬링에서는 그냥 쓰레기통 수준이야. 자신이 타이틀전을 받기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할 것 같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난 그냥 내 차례를 기다려야 돼. 만약 유에프씨가 내가 일월에 싸우지 말아야 한다고 결정했다면 그건 어쩔 수 없지. 그럼 유월쯤이든 언제든 타이틀전을 걸고 경기를 줘야 돼. 솔직히 내가 더 이겨야 할 이름도 없거든. 유에프씨도 내가 넘버원 contender라는 걸 알고 있고 내가 누구한테는 큰 문제가 된다는 것도 분명히 알고 있어. 저스틴 게이치도 이길 수 있고 패디 핌블렛도 이길 수 있고 일리아 토프리아도 이길 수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지. 그래서 다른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나도 한번 기회를 받았고 그걸 놓친 건 사실이야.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지. 또한 최근 아르만 사루키안이 체육관에서 강펀치로 샌드백을 떨어뜨리는 영상이 화제가 됐었는데요. 그 상황이 어떻게 벌어진 건지 설명했습니다. 코치가 너 왼쪽 훅이 진짜 좋다고 해서 내가 오케이 하고 스탠스를 사우스포로 바꿨어. 그러고 나서 왼쪽 훅을 던지기 시작했는데 코치가 또 말하더라. 네 훅이 너무 강해 라고. 그래서 한번 제대로 맞췄더니 그냥 쾅 하고 바로 떨어졌어. 그때 생각했지. 아, 나 왼쪽 훅이 진짜 괜찮은가 보네. 그래서 지금은 왼쪽 훅도 같이 집중해서 연습하고 있어. 아르만 사루키안과 엠엠에이 구루가 레슬링 스파링을 하는 영상도 공개됐는데요. 아르만은 엠엠에이 구루에게 만약 자신을 takedown할 수 있다면 만 오천 달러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It can't be that bad. forty seconds.
Even ten minutes, brother.
That's crazy. Grab his head, dude!
Let me get on a single at least.
What are you talking about? Bro, I, I work
All my day.
twenty seconds. Oh, Fuck, that was so close. fifteen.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I got the single leg.